엑소 수호 눈물, 엑소엘만 있으면 진심 다해 평생 노래 첫 솔로 투어 성료. 엑소 수호 눈물, 엑소엘만 있으면 진심 다해 평생 노래 첫 솔로 투어 성료. 엑소 수호가 앙코르 콘서트를 성황리에 마치며 첫 솔로 투어에 마침표를 찍었다. 지난 이십오에서 이십육일 서울올림픽공원 핸드볼 경기장에서는 엑소 수호의 이천이십오 수호 콘서트 앙코어, 이천이십오 수호 콘서트 수, 옴므 앙코르가 진행됐다. 수호는 이번 공연에서 지난해 오월부터 아시아 열 개 지역에서 진행된 첫 솔로 투어의 수유, 홈을 통해 느낀 점을 담은 자작곡 Rockin' Run 무대를 최초 공개했다. 그는 점선면, 사랑, 하자, 모닝 스타 등 수호의 기타 연주가 어우러진 무대와 Decanting, Wishful Thinking, Mayday 등 성숙한 매력이 돋보이는 무대로 한층 짙어진 감성을 선사했다. 팬들과 부른 첫눈에 이어 Love Shot, 으르렁, 중독, 몬스터 등 엑소 히트곡 메들리, 낮에 뜨는 별, 아스라이, 더 가까이, 서덴주구 등 수호가 출연한 드라마 오에스티 메들리, 찬열이 새롭게 랩 메이킹하며 지원 사격한 Alright Alright, 레드벨벳 웬디와 보컬 케미스트리를 보여준 치즈 등 게스트와 꾸민 무대도 공개했다.